우리가 제일 쉬운 게 소화도 잘 되고 대변도 이상이 없고 수면도 잘하는 사람이 수면 시간이 짧으면서 육체 노동이 너무 심해요.
네. 네.
그리고 약간의 긴장감을 가지고 있어요 라고 한다면 우리가 비타민만 먹어도 사실은 몸의 피곤이 해결될 수 있죠.
네. 네네.
특히 비타민 중에서는 활성 비타민을 써주는 것이 효과가 더 있는 것이고, 우리가 비타민이 활성 비타민으로 바뀌어서 이 몸에 작용해야 되는데 많은 사람의 경우 특히 피곤이 심한 사람은 이런 비타민을 먹어도 활성 비타민으로 전환이 안 된대요.
네네. 네. 네네네.
따라서 일반적인 센트룸 같은 것에 들어있는 비타민을 먹는 것보다는 활성형으로 바뀌어 있는 비타민을 먹는 것이 효과가 좀 좋죠.
어, 네네. 네. 네네.
하지만 이런 사람이 비타민을 먹었는데도 좀 피곤이 누적되어 있다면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간의 피곤이 좀 쌓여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간의 피로를 해소해 줄 수 있는 간장약을 쓸 수 있는데, 이때 간장약도 간세포를 좀 보호해주는 간장약이 아니라 간의 대사 능력을 올려줄 수 있는, 예를 들어 해독 기능을 올려줄 수 있는 간장약을 써주는 것이 이 사람에게 피로를 좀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죠.
네. 네네네네.